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팔월의 마지막 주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어리석고 부족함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내려놓고 이 시간 하나님께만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임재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들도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디식스 스피치 축제로 그동안 디식스를 통하여 배우고 느낀 것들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입술에서 나오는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듣는 이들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인하여 하나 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디식스 오 년을 지나며 모든 권속들이 더욱 마음을 다하여 디식스를 통하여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삶 속에서 말씀과 하나 되어 살아가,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되어지며 험한 세상 속에서 말씀으로 살아가는 지혜가 있어 세상을 넉넉히 이겨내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믿음 가운데 더욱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디식스를 위해 수고하는 주의 사자와 리더들과 선생님, 가정의 믿음의 가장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사명을 가지고 더욱 힘을 내어 나아갈 때 하나님 지치지 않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힘과 위로를 받게 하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가 더욱 부흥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권속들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 애쓰는 주의 사자를 기억하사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교회를 이끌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드려지는 예배 하나님 한 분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한 권속들도 예배의 자리에서 은혜 받기를 소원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